구름 따라 달리다 보니 눈부신 절경을 마주했습니다. 해발 1256m, 청옥산 정상에 위치한 육백마지기. 만개한 샤스타 데이지 덕분에 말 그대로 꽃밭입니다. 최근 이곳은 차박의 성지로 거듭났다는데요.
멋이로다가.
눈에 띄는 차 한 대를 발견했습니다.
아, 빼는 방법이 있어요?
아, 네. 이게 또 되게 멋이어서 이거를 주방을 세팅을 딱.
아, 예. <laughs> 이게 주방이에요?
그쵸. 그러면 이제 선생님 하시는 것처럼 중식도 빼서 이렇게.
네. 네. 아, 네.
저는 혼자 다니지만 나중에 여자친구가 생기면 저는 이걸 쓰고 있고 이거 하나 주려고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생겼어요.
응. 아. 칫솔?
수저요. 식기.
<laughs>
같이 밥 먹이려고. 근데 아직까지 먹일 사람이 없네요. 제가.
주방은 물론이고 침실까지 차 안에서 숙식을 모두 해결할 수 있답니다. 이야, 집이네 집. 인테리어가 아주 예술입니다.
사원 같은데
거기다 야외 공간까지.
이렇게 해서.
차 한 대만 있으면 어디든 집이 생긴답니다.
네, 오늘도 지금 자려고 왔어요.
아, 주무세요.
그러니까 저는 집에서 자는 것보다 여기서 자는 게 더 힘이 나고 반지하에서 너무 오래 살았거든요.
아, 어, 어,
그래서 항상 창문으로 보는 게 사람들 다리였어요. 근데 이 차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지금 여기는 1200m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이런데 내 집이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진짜 집처럼 많이 다니고 있어요.
어, 어.
선생님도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. 화이팅 화이팅!
야, 이 사다리가 <laughs> 견딜 수 있을까, 이거 큰일 났네.
할 수 있어요.
이야.
안정적이게
이거 완전 데크네요, 데크?
데크로 깔아놨어요. 그래서 여기 앉아서 커피도 한잔하고, 그리고 이곳에 제가 두 번째인데 여기를 왜 왔냐면 사실 별 보는 명소예요.
데크요. 어. 어. 네. 별. 아, 진짜.
별이 정말 예쁘게 뜨거든요. 근데 보통 밑에서 많이 보시는데 여기서 별을 보면
어. 그럼 누우야 하는디?
그렇죠.
응.
정다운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.
조금 저는 멋있는 사람 보면은 나이 상관없이 뭐 형 누나라고 하거든요.
네. 예. 아.
근데 이제는 누나라고 부르고 싶어요.
누나라고 부를게. 그런 노래도 있잖아, 이승기 씨 노래.
누나 내 여자니까, 누나 내 여자니까
그런 건 큰 소리로 해야지.
너라.
이제 별을 맞이할 시간.
차 위로 올라가자.
위로 갈까요?
응.
별 보러?
항상 리드를 누나가 해야겠어? 누님 위로 가시지요.
네. 위로 올라가시죠.
그래요.
Let's go.
옥탑방으로 가자는 거요?
옥탑방으로 2차 갑시다.
그래요.
Let's go.
야, 이 하늘은 진짜 알 수가 없다.
구름이 걷히고 쏟아질 것 같은
자,
맞네, 잘
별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떨어지겠다, 그지?
차 위에서 보는 별은 좀 어때요?
아니, 이게 좀 미흡해.
미흡해.
예, 왜 그러냐면은, 누워야 될 것 같아.
미흡하면 미흡한 걸 없앱시다.
예. 이거를. 아니, 이건 이제 잔은 비워야지.
<laughs> 안 비워야지.
응. 어.
누워보세요.
야.
이야!
야.
이거네.
진짜지? 이야, 봐봐라.
이야.
별이 쏟아진다. 두두두.
별빛이 내린다.
이야.
와, 누우니까 잘 보이네.
아, 그러니까.
비로소 다 보이네.
멈췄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, 누웠을 때 비로소 보이는 별.
어둠이 짙을수록 별빛은 밝아지는 법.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겠죠? 세상 시름 모두 잊을 만큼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곳, 평창입니다.
냉면 사리 하나 주세요. <laughs> 완전 그 폼 아니요? 아우, 피디님, 별걸 다 하라 그래, 별걸. 아우, 진짜 내가.
별 하니까 별의 별일이 다 있다. <laughs> 반짝반짝 하는 느낌이에요, 오늘.
<laughs> 아,
오늘 굉장히 큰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.
그러니까,
어? 다 했다고?
야!
아, 더 할 거야.
<laughs> 여기서 자야 돼.
더 할 거야.